이천이 년 시월 이십삼일 밤 끝기도를 마친 후에 주 예수님, 잠깐만 시간 좀 내주십시오. 제가 느끼고 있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것을 그만두고 싶습니다. 저는 너무나 우둔하고 악습에 쉽게 넘어갑니다. 마음도 성실하지 못하고 정말로 저는 주님이 어떻게 저를 믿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에게 합당한 일도 아니고 주님께 상처 주는 일임을 알면서도 주님 마음에 들지 않는 일을 할 때 저는 마음이 무척 아픕니다. 예수님, 저는 정말 문제아이고 아직도 자숙하지 못하고 실수를 통해서 배우지도 못합니다. 유혹을 물리치려고 주님의 수난을 생각하려 했지만 결과가 없습니다. 뭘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쉬지 말고 싸워라. 참패당한 상태에 머물러 있지 마라. 다시 시도하여라. 저는 많은 전투에서 패했습니다, 주님. 그러나 전쟁에서 진 것은 아니다, 벗아. 그 전투들은 주님과 저에게 중요한 전투들이었습니다. 나도 그것을 부정하지 않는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전쟁에서 이기는 것이 더 중요하다. 낙심하지 마라. 나의 영이 나약한 너를 도와주러 오신다. 예수님, 저는 두렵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너의 무화과 나무가 열매 맺지 못하고 너의 올리브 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한다 해도 나는 항상 내가 심은 포도나무 곁에 있을 것이다. 너는 나에게 소중하다. 주님도 저에게 그렇습니다. 그러나 저는 주님이 체험시켜 주시는 것에 더욱 어울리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다비사, 세상과 육정을 거슬러 싸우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그렇다고 너의 참모습, 곧 하느님의 자녀라는 너의 신분에 따라 살면서 너의 욕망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 하느님의 모상이 되는 것도 불가능한 일이 아니다. 내가 왜 너에게 이 말을 하는지 알겠느냐? 듣고 있습니다. 어느 날 나는 내 아버지께 나는 이 세상에서 너를 데려가 달라고 청하는 것이 아니라 악에서 너를 지켜달라고 청한다 하고 말씀드렸다.
나의 벗아, 내 아버지께서는 그렇게 하실 것임을 알아라. 나는 그분께서 너를 지켜주실 것임을 알고 있고 그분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너도 거룩한 사람으로 만드실 것임을 확신하고 있다. 그러나 그것은 인간의 협력, 제 역할, 제 노력과 제 결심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너는 온전히 하느님의 것이 되려고 결심하고 애쓰고 노력하는 사람이 될 수 없다고 누가 말했으며 또 누가 그렇게 믿게 했느냐? 나는 네가 그렇게 될 수 있다고 믿는다. 너도 그렇게 될 수 있음을 믿어라. 그러면 너는 하느님의 손이 하시는 일을 볼 수 있을 것인데 그분은 큰 물을 가로질러 길을 내신다. 예수님. 다비사, 너에게 나의 은총이 충분하다. 나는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녀들을 만들 수 있고 단단한 돌들도 영원한 생명수가 솟는 샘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 이제 내 평화를 간직하여라. 그리고 너는 나에게 소중한 사람임을 결코 잊지 마라. 시월 이십오일 밤에 예수님, 예수님은 제가 저 자신에 대해 비관주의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아직도 주님의 말씀을 지키고 주님의 법의 빛과 그들의 삶을 하나로 만든 그 사람들처럼 살 수가 없습니다. 성인들을 말한다. 가끔가다 그들의 행위, 그들의 항구함과 불굴의 정신을 곰곰이 생각하다 보면 저는 실망하고 낙담하게 됩니다. 다비사, 성화는 몇몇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니다. 모든 사람들, 가장 악독한 죄인까지도 성덕의 예복을 입으라는 부름을 받고 있다. 성화는 벗아, 너를 포함한 모든 사람이 지닐 수 있는 향내음이다. 더구나 언젠가 내가 나의 나라에는 너와 똑같은 결점들을 지녔었거나 그보다 더 큰 단점들을 갖고 있었지만 그들의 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하느님의 마음에 드는 삶을 살려고 노력했던 사람들이 들어와 있다고 했던 말을 결코 잊지 마라. 다비사, 듣고 있습니다, 주님. 끝까지 참고 견디는 사람은 구원받을 것이다. 하느님은 마지막까지 노력하는 사람을 결코 버려두지 않으시고 당신의 천사들을 보내어 그의 발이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또 재앙이 그의 천막에 다가오지 못하게 하신다.
이제 내 평화를 간직하여라. 그리고 나는 너를 비관주의자가 아니라 하느님의 자녀로 창조했음을 잊지 마라. 믿어라. 그러면 구원을 받을 것이다. 시월 이십육일 새벽에 다비사, 하느님을 믿음은 허무하고 무의미한 신앙행위가 아니라 사람을 자유로운 존재로 만드는 삶의 방식이다. 왜냐하면 그 방식은 진리의 토대를 두고 있기 때문이다. 하느님의 계명 안에 사는 것은 사람을 광적으로 만들거나 그의 힘과 능력 그리고 그의 잠재력을 잠재우는 것이 아니다. 결론적으로 말해 한 인격체를 하느님의 허수아비로 만드는 것이 아니다. 하느님의 계명 안에 사는 것은 사람이 하느님처럼 생각하고 하느님처럼 행동하게 하는 것이다. 그의 힘과 능력을 강화시키고 그의 존재 방식을 완전한 사람의 경지로 드러높이는 것이다. 그러므로 하느님을 믿음은 사람을 허수아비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가장 친한 친구가 되게 하는 것이다. 하느님은 다비사, 언제나 너의 벗이 되실 것이다. 너의 아버지나 어머니가 너를 잊어버리고 너의 가족이 너를 외면한다 해도 하느님은 너를 결코 버리지 않으실 것이다. 그분은 인간을 멀리하신 적이 한 번도 없으시며 권능의 손과 팔을 펼쳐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시고 함께 길을 걸으신 분이 바로 하느님이시다. 그분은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이끄셨으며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했다 말씀하시고 너에게 나는 너의 구원이다 라고 상기시켜 주시는 분이시다. 시월 이십팔일 밤 일일 피정을 마친 후에 나의 벗아, 나는 너를 천구백구십일 년 구월 이십칠일 이후부터 알기 시작한 것이 아니다. 너의 어머니가 뱃속에서 너를 엮었을 때 나는 그보다 훨씬 전부터 너를 알고 있었다. 산들과 언덕들이 형성되기도 전에 새들과 물고기, 꽃들과 나무들이 생기기도 전에 하느님은 이미 너를 생각하고 계셨다.
아무도 하느님께 그 계획, 곧 다빗을 제안하지 않았다. 그 계획을 실현하는 최대의 행동가는 하느님이시기 때문에 하느님은 그 일을 실현하시기 위해 누구와도 상의할 필요가 없으셨다. 왜냐하면 다비사, 나는 너를 알고 있고 너에게 기꺼이 너는 세상을 이길 능력이 있고 너의 모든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을 힘이 있다 라는 말을 하고 싶기 때문이다. 주님이 확고하게 그런 말씀을 하는 것은 저를 깨닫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다비사, 나의 입술에는 거짓이 없기 때문에 너에게 이런 식으로 말을 한다. 나는 네가 어떤 흙으로 만들어졌는지 알고 있고 네가 완전한 사람의 경지에 이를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알고 있다. 나는 너의 구세주이고 나의 은총이 너에게 충분함을 알고 있으니까. 예수님, 저는 너무나 한결같지 못했습니다. 저는 불타는 사랑과 힘과 열정으로 예수님을 사랑했던 그 성인들처럼 마음이 벅차오르지 않습니다. 저에게는 너무나 많은 것이 부족하고 지금은 예수님이 기대하셨던 것에 반의 반도 미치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저를 아신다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러나 저는 쉽게 욕망의 노예가 된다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 다비사, 하느님은 비뚤어진 행간에도 바르게 쓰신다. 나의 말로 한다면 하느님은 가장 단단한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녀들을 만드신다. 너의 삶 안에 많은 그늘, 많은 실수와 빗나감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나는 나의 아버지께서 당신의 온 존재를 투자하신 약속들, 곧 당신의 말씀이신 아들을 보증으로 삼으신 약속들, 당신의 외아들을 통해 그 약속이 완전하게 이루어지도록 그 아들을 제물로 바치시게 한 약속들도 많이 있음을 알고 있다. 나는 아버지의 입에서 나오는 약속 중 하나인 나는 결코 다빗의 집에서 떠나지 않으리라. 그는 나의 아들이고 나는 그의 아버지이기 때문이다. 라는 약속을 들었다. 다비사, 너의 삶이 한계로 가득 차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러나 많은 약속으로 가득 차 있는 것도 사실이다. 이제 내 평화를 간직하여라.
시월 삼십일 오후 피정을 마친 후에 예수님, 저는 오늘 이 순간 피정 지도자인 그 사제를 통해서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제 마음에 덮인 비늘들 때문에 저를 하느님을 투사하고 반영하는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제 안에서 행하시는 주님의 일을 분명하게 보지 못했는데 마치 그 비늘들이 다 떨어져 나간 것 같습니다. 제 마음 안에 주님께서 매일 저를 부르시는 그 은총의 상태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참회로 이끄는 힘이 있음을 느낍니다. 새롭게 시작하고 싶고 이것이 너무 늦은 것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더욱 충실하고 싶고 덕에서 성장하고 싶습니다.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주님 없이는 모든 일이 소용없고 모든 노력이 헛됩니다. 다비사, 육에 따른 행실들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으로 갈아입는 것은 절대로 너무 늦은 때가 없다. 진실로 말하지만 하늘에서는 회개할 필요가 없는 아흔아홉 사람보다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훨씬 더 기뻐한다. 나의 성심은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뿐 아니라 죄인이 풍부한 빵과 물을 가지고 바위로 된 산성에 살게 하기 위해서도 항상 열려있다. 인간이 구원받는 데 필요한 은총을 말씀하신다. 나는 네가 내 가슴에 기댈 수 있도록 언제나 준비되어 있으며 너의 귀에 대고 너는 나의 눈에 값지고 소중하다 하고 속삭일 것이다. 네가 시작한 길에 더욱 큰 노력과 마음을 쏟아라. 오른쪽도 왼쪽도 돌아보지 마라. 그리고 하느님이 너에게 약속하신 땅을 차지하여라. 그 땅은 바로 성화이다. 의심할 여지 없이 젖과 꿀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물이 흐르는 샘이 솟는 땅이다. 오 예수님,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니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려는 제 소망이 더욱 커집니다. 덕이 있는 사람은 다비사, 하느님의 눈에 사랑스러울 뿐 아니라 그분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그렇다.
그의 애덕에는 흠이 없고 그의 집에는 언제나 부요와 풍요로움, 다시 말해 기쁨과 평화가 넘칠 것이다. 덕이 있는 사람은 작은 벗아, 요새처럼 방비가 된 도성과 같고 그의 성벽은 청동으로 되어 있으며 그의 성문들은 이중빗장으로 걸려있다. 오 예수님, 예수님의 말씀은 저에게 힘과 용기를 줍니다. 그러나 저는 저를 도와달라고 다시 말씀드립니다. 주님의 은총 없는 제 노력은 헛될 뿐입니다. 나는 언제나 나약한 너를 도와주고 또 생명과 건강을 돋우어주는 신선한 물이 솟는 푸른 풀밭으로 너를 데려갈 것이다. 이제 내 평화를 간직하여라. 시월 삼십일일 오후에. 나의 벗아, 나는 네가 내 말에 귀 기울여 주기를 바란다. 나의 말은 언제나 너의 발걸음을 비추는 등불, 너의 길을 밝히는 빛이다. 나의 말은 너를 거룩한 산으로 인도하고 네가 지혜롭게 말하고 현명하고 슬기로운 사람들처럼 숙고하게 해줄 것이다. 다비사, 내 입에서 나오는 말들을 깊이 새기고 존중하는 사람은 행복하다. 나의 계명에 따라 살고 그 계명을 금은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은 복되다. 나의 말들을 너의 마음속에 간직하고 너의 정신에 새겨 넣어라. 나의 벗아, 나는 그 말들이 너의 오른 팔목에 찬 팔찌가 되기를 원한다. 예수님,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모두 너무나 옳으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언제나 제 삶 안에 살아있게 하려는 제 노력을 예수님은 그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인간적인 제 능력은 주님의 은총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대한 사랑과 열정, 주님의 말씀을 추구하고 그 말씀에서 멀어지지 않으려는 마음가짐을 일으켜 주십시오. 다비사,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그러니까 너는 나와 더욱 일치하여라. 나의 말에 일치하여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도록 노력하여라. 나는 사람들이 너를 보면 모든 사람들이 거기에 하느님과 하나가 된 사람이 있음을 느낄 수 있기를 소망한다.
그 일치는 나의 벗아, 내 말을 지키고 나의 영에 따라갈 때 주어진다. 이제 내 평화를 간직하여라.